오늘은 팝마트 알리 사은품 주는 기간에 주문한 스위트빈 시리즈입니다. 요거는 제가 알리 할인 기간 청구 할인 이것저것 해가지고 13만 4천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국내는 18만원이고요. 13만 4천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 당연히 5일 배송이라도 이전에 계속 사은품을 줬었기 때문에 받는다 생각을 했는데 5일 배송이라서 사은품을 못 받았습니다. 그거 제가 사은품 꼭 받을 수 있는 영상 올렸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20일날 할인할 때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스위트빈 인스팅 토이랑 콜라보를 했는데 그거는 개당 17,000원에 한 박스 20만 4,000원 너무 비싸서 구입을 안 했고요. 그리고 인스팅 토이 특유의 냄새, 그리고 딱히 사고 싶지 않아서 안 샀고, 요거는 이제 좀 더 구하기 힘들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사은품 안 줘가지고 반품 처리 하려다가 그냥 소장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제 이게 알리에서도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 조심해서 열고요. 개봉해 볼게요. 예전에 요거 나왔을 때 제가 개별로 주문을 했었거든요. 개별로 해가지고 자, 풀박스 다 볼게요. 일단 요거는 홍대점에도 있어가지고 혹시나 오프라인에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무게 한번 볼게요. 이거 굉장히 가벼운 거 있고요. 웬만한 거는 묵직하고요. 가벼운 거는 요 시리즈 중에서 좀 인기 있는 거는 여기 휴대폰 요건 거 같더라고요. 요 모바일 폰 요게 좀 인기가 있나 봐요. 가벼운 거는 아무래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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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벼울 것 같아요. 저는 어차피 풀박스이기 때문에 못 뽑고 싶어 이거 없죠. <laughs> 요거 가볍거든요. 일단 요거 가벼운 거 한번 보겠습니다. 박스는 내려놓고. 네, 굉장히 가볍고 많이 흔들려요. 자, 보자. 어우, 이제 환불 처리해버리려다가 내가. <laughs> 와, 이거는 바로 뽑겠는데요. 이거 가벼운 거 딱 스마트폰 나왔고요. 카드 한번 보여줄게요. 요거는 제가 그 전에 뽑았는 게 있어요. 한번 볼게요. 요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휴대폰 모양 폴더폰 돼 있고요. 저는 처음에 이거 뽑을 때 씨, 뭐야 이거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왜 인기가 있죠? 그냥 저는 냉장고나 이런 게 좋더라고요. 이게 왜 인기 있지? 이게 제일 중국 타오바오에서도 이게 제일 비싸더라고요. <laughs> 여기 충격 흡수. 요 전원 키면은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이게 구입한 지가 좀 됐는데 한 번도 안 켰거든요. 그때 개봉하고. 불 아직 들어오네요. 배터리는 요거 빼가지고 끼우면 되고요. 끼울 일이 있을까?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요렇게 해서 키링으로 매달고 다니면 되겠죠. 이거 이런 휴대폰 크기 딱 진짜 나오면 좋긴 하겠다. 주머니에 그냥 넣고 다닐 수 있네. 자, 요거 여기다가 놓고, 그리고 가벼운 거 이거 한번 볼게요. 인스팅토이 비싸기만 비싸고. 자, 요거 좀 가벼운데 이게 뭐냐면 전화기. 아, 전화기가 아니고 그거 그 공중전화? 호호호호호. 풀박스니까 뭐 나왔으면 좋겠다. 이게 없어요. 다 나올 거니까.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통 잘라두고, 이렇게 빨간색 전화 부스에 열리나? 아후, 열리고요. 이렇게 안에 스위트빈 있어요. 저는 스위트빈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종종 살 뿐이고, 예전에 스위트빈 이거 또 사은품 줬었죠, 알리에서. 근데 요즘에 참 사은품이 참 그 시기하죠. 2,000원. 여기 뒤에. 오, 밤에 찍으면 이쁘겠다. 오, 밤에 찍으면 분위기 있겠는데? 이렇게. 어이씨, 밤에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아니다. 저 어두운 공간에 가서 나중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가벼운 거. 이것도 가벼워. 가벼운 거를. 아, 이거 이제 안 나왔으면 좋겠어. 확 단종돼가지고 이제 안 나왔으면 좋겠어, 이제. 큐큐큐. 이거는 박스 딱 하는데 소리가 들려요. 오, 나 오프라인 가면 이제 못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스위트빈. <laughs> 이건 뭐지? 이건, 아, 뽑기 기계네. 오, 이거 움직이나? 안 움직여요. 이거 움직였다가는 뽀사집니다. 인형 뽑기 하고 싶어. 여기 움직이고, 어머, 좀 놔주면 좋겠다. 깨고락지 있고요. 어머, 귀여운데 쓸모가 없네. 불 어딨냐? 나 귀여운데 전혀 쓸모가 없구나. 아, 여기 불 있어. 요 별표. 이렇게. <laughs> 귀여운데 쓸모없는. <laughs> 자, 가벼운 거. 이제 조금씩 좀 더 조금씩 무게 있는 가벼움. 이제 좀 열어볼게요.
오, 뭔가 가득 찼어. 너 누구니? 뭐니? 시계? 나 시계 저번에 안 뽑았나? 안 뽑았네. 너는 뭐니? 위에 다리. 양증 맞아. 저는 스위트빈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있고. 아, 이거 시계가 진짜 돌아갔으면은 짱 좋았는데. 이거 충분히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뒤에 시계. 아깝다. 이렇게. 네, 딱 놔두고 불 요건가? 아, 뒤에 시계. 의미 없다. 이게 어딘가? 이 자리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이거는 꽉 차고 좀 가벼우면서 안 흔들리는 거. 이거 그거다. 뽑기 기계거든요. 뽑기 기계가 머신이 내가 있어. 잠깐만. 어디 갔지? 자, 요 가챠 기계거든요. 요거 지금 그거 뭐지? 그 배스킨라빈스의 페코짱 가챠 머신 뭐 아이스크림 큰 거 사면은 이거 4,900원인가 그거 주고 있거든요. 그거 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 위에 페코짱 있고 뭐 열리고 이런 거 없고요. 이거는 여기 위에 누르면 불 들어오는 거. 의미 없다. 여기 아마 뚜껑 열리네. 뚜껑 요렇게 열고 이거 넣으면 되거든요. 붓을 넣으면 넣고 돌리는 거네. 헤이, 요거. 자, 초록색만 넣어 보겠습니다. 귀찮으니까. 아유, 귀여운 거. 아, 귀엽지 않습니다. 자, 요렇게 있고요. 돌아간다. <laughs> 이렇게 나와. 아우, 잘 돌아가. 나 이거 3,000 얼마짜리 장난감 옛날에 샀었거든요. 초콜릿 넣고 돌려 먹으려고. 근데 고장 잘 나더라고요. 의미 없다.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좀 귀엽지만. 자, 그 다음에 오, 샤. 너 누구니? 테레비. TV는 항상 안 빠지는 것 같아요. 몰리 시리즈에도 TV가 안 빠지고, 또 뭐 있지? 디즈니 시리즈에도 TV가 안 빠지고. 꽉 찼어. 몰리에 나오는 그 테레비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스위트. 여기에 뭐 다른 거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넣어도 될 것 같아. 이거 디즈니 테레비하고도 크기 비슷한 것 같은데? 재탕인가? 위에는 아니고, 얘인가? 아니고. 아, 이거 안테나. 옛날에 어릴 적에 먼지가 왜 이리 있냐? 그 테레비 막 보다가 안 나오면은 안테나 막 때리고 이랬는데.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오뚜기인가 봐요? 아닌가? 뭐지? 이거 오뚜기도 아니고 자석도 아니고 뭐지? 왜 이렇게 해놨지? 어, 자석인가? 자석인데 굉장히 약한 자석인가? 아, 자석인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칼 잘 드는 걸로 잘라야지. 이거는 뭐지? 컴퓨터인가 봅니다. 아, 이거 제 스위트빈 솔직히 다른 거는 좀 별로거든요. 다른 시리즈는 별론데 저 개인적으로 이 시리즈는 만약에 그 알리 생일 때 홀박스가 풀리잖아요. 사은품도 주고 하면 이 시리즈는 구입해 놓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좀 괜찮아요. 다른 시리즈는 좀 별론데. 이것도 안에 들어가지. 뭐 이런. 아유, 깨구리가 친구인가 봐. 깨구리. 어? 이것도 자석인가? 자석. 그러니까 얘는 워낙 가벼우니까, 어머, <laughs> 이 거꾸로도 붙어 있거든요. 그럼 저것도 자석 맞는 것 같아. 자, 이것도 자석. 이렇게 하여튼 들어있네요. 하고 이거는 키보드. 키보드인데 이거는 자석인가?
이거는 아닌 것 같고요. 마우스 있고 키보드 있고, 우리 옛날에 진짜 직장 다닐 때 이런 컴퓨터 했었거든요. 이거 딱 완전 하드 두껍하고 플로피 디스크 큰 거 들어가고. <gasps> 새 추억 돋네. <laughs> 추억 돋는다. 옛날에는 그랬지. <laughs> 냉장고. 냉장고 이렇게 있어요. 냉장고. 어머, 나 이 시리즈에 잠깐만요. 이때는 제가 개별 뽑을 때는 제가 그때 피노젤리 출시가 됐든지 말든지 저는 이거 관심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개봉할 때는 이거 피노, 어머 피노젤리네. 아마 그거 몰랐던 것 같아요. 그냥 냉장고, 문 열리네요. 안에 들어가네요. 아마 그렇게 했을 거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 스위트빈하고 피노젤리 콜라보를 했었네 이거. 아, 나 인제 알았네 이거. 어머, 여기 콜라 모양 돼 있거든요. 콜라 뚜껑 피노젤리. 야, 이렇게 세월이 지나고 열어보니까 다르네. 세상에, 그때는 몰랐던 것도 오늘 안 해. 일단 다 까겠습니다. 다 까고요. 자, 요 깨구리 집어넣고, 깨구 집어넣고, 스위트빈 집어넣고, 이렇게 냉장고에 사람을 가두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장난감이니까 잡혀갑니다. 짠. 불. 아까 어디였지? 뒤에. 이렇게. 오, 이거 몰랐네. 설마 야광인가? 야광은 모르겠고. 아하. <laughs> 야, 씨. 네, 이거는 괜찮아. 이 스위트빈은 괜찮아. 멍멍이 집. 멍멍이 집도 여기 있지요. 자, 멍멍이 집. 짠. 개집 있어요. 이때는 불이 여기 있었고요. 깨구리가 지붕에 있고, 이거는 그때 안 뜯었네. 아우, 귀찮아하고 안 뜯었겠죠. 멍멍이. 멍멍이래. 스위트빈 멍멍이. 요렇게. 불은 들어오지만 의미 없다. 이거 나중에 집 꾸미기 할 때 쓰고 이러면 이쁠 것 같긴 해요. 자, 박스 다 구겨졌는 거 한번 열어봐야지. 아유, 막 가득가득 찼어.
이거는 뭐지? 이거는 뭐지? 전자레인지인가? 아, 이거 거기 그 코인, 일본에 여행 가면은 코인 숙박이나 뭐 이런 것처럼 캐빈으로 잠자는데 그냥 그걸로 딱 돼 있네, 컨셉이. 어머, 이건 좀 따뜻하다. 어머, 좀 착해지는 마음. 이렇게. 의미 없다. 자, 요런 거 있고요. 이것도 옥수 가벼워요. 아, 그러고 보니 시크릿이 뭔지를 안 봤네. 없겠다, 시크릿. 시크릿 없겠다. 그다음에 가벼운 거 다마고치. 어머, 뭐야. 아, 이 뚜껑 열리나? 아우씨. 아, 이거는 뚜껑 안 열리고요. 그냥 다마고치. 지금 다마고치 하시는 분 있을라나? 아, 버튼은 다 눌리는데 이것만 불 들어와요. 이렇게. 아유, 아래서 깼네. 자, 그리고 마지막 뭐가 안 나왔지? 이게 안 나왔네. 정박입니다. 세탁기. 오, 드럼 세탁기. 우리 집하고 똑같은 건가? <laughs> 불 들어오고. 세탁기 이거 빠지나? 잠깐 보자. 빠지긴 할 것 같은데. 어휴, 씨, 부러지면 안 된다. 자, 빠지진 않는데요. 혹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더 세게 하진 않겠습니다. 코드 있고요. 세탁기 있고요. 불 들어오고요. 이거는 귀찮으니까 마지막에는 까지 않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깨구리 세제 스위트빈 빤스를 덮어쓰고 있어. 자, 요렇게입니다. 총 12개 정박이고요. 요 시리즈는 나중에 알리 생일 때 혹시나 재고 풀린다면 구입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시리즈 하나쯤은. 근데 다른 스위트빈 미니로 나온 거는 너무 많아서 그때 슈퍼마켓이나 이런 거 나왔거든요. 그거는 너무 리멘트급이라 갖고 제가 손을 못 대겠고 한 요거 정도까지는 제가 충분히 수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벌써 다음 주인가요? 그 세일 이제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스위트빈 알리에서 구입한 거 13만 4천원짜리 한번 개봉해 봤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사면 좋은 거, 뭐 굳이 안 사도 되는 거, 뭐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으로 단종되기 전에 저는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제는 슝, 슝 다 정리하러 가보겠습니다. 끝!